이제 말씀으로 은혜를 받는 새 아침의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의 시간은 경기도 시흥시 매화동에 있는 꿈나무 교회 이성배 목사의 말씀을 보내드립니다.
새 아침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오늘 주일 새벽에도 하나님의 참된 복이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밭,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의지하여 마므레 앞 막벨라 밭을 기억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에서는 네 사건과 네 인물을 통하여 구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사건은 창조 사건, 타락 사건, 그리고 홍수 사건과 바벨탑 사건입니다. 그리고 네 인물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입니다. 이 네 인물 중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바로 마므레 앞 막벨라 밭입니다. 이 네 인물의 이야기는요, 아주 중요하지만 그 중요한 곳에 마므레 앞 막벨라 밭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언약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 중요한 언약을 누릴 장소가 바로 오늘 제목인 막벨라입니다. 아브라함은 막벨라 굴을 기억하면서 성공을 했고요. 이삭과 야곱 그리고 요셉도 막벨라를 생각하면서 신앙적 인생을 승리했습니다. 네 족장이 승리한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우리들의 막벨라 굴을 생각하면서 승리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은혜 받은 장소인 막벨라 굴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의 막벨라 굴은요, 아브라함이 너무나 큰 은혜를 받은 장소입니다. 육 절부터 칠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막벨라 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난 장소이고요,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났으니 제단을 쌓자라면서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언약을 붙잡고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이 언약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리스도가 태어나야 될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지시를 하시고 큰 민족을 이룰 것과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실 것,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는 언약입니다. 또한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것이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하겠노라고 하셨고, 또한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이 약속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 드린 곳이 마므레 굴입니다. 다음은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의 마므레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절대 떠나지 말라고 당부하셨던 여호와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떠났다가 회개하고 다시 돌아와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배를 드린 곳이 막벨라이고 마므레입니다. 또한 아비 본토 친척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가라고 하셨는데 롯을 버리지 못하고 데리고 왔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롯과 헤어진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축복을 받고 제단을 쌓고 예배한 곳입니다. 다음은 창세기 십팔 장의 막벨라 밭입니다. 아브라함은 마므레에서 천사를 만나서 아들을 약속받았고요. 창세기 이십삼 장에는요, 아브라함이 엄청난 은혜를 받고 막벨라를 그냥 주겠다는 제의를 뿌리치고 돈을 주고 구입한 곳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와 자신의 집을 위하여 땅을 산 것입니다. 이 땅이 나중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고 주장할 수 있었던 근거가 된 것입니다. 막벨라, 얼마나 대단한 장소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들이 은혜 받은 장소는 어디인가요? 그 장소를 위하여 우리는 무엇을 하겠습니까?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아브라함이 받은 씨 언약과 땅의 언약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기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요, 땅의 언약입니다. 그리고요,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약속을 받은 것은 씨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은 땅과 씨의 언약을 절대로 잊지 않고 자녀들에게 전달을 한 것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과 십사 절, 십팔 절을 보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네가 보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인데 영원토록 너와 네 자손의 땅이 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씨와 땅의 언약을 강조하셔서 절대로 잊지 않도록 하게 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 이십일 절에서도요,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네 자손에게 줄 것임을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도 땅과 씨 언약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에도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 세밀하고도 정확하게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하여 반복적으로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친절히 언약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절대 잊지 못하도록 글자를 새겨서 성경을 주셨습니다. 말로 하면 잊을까봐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언약을 글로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보다 더 세밀하고 아브라함보다 더 정확하게 주신 말씀을 꽉 붙잡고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이 받은 축복들을 여러분들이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언약의 땅을 기억하고 죽어서라도 그 은혜의 땅에 묻히기를 원한 야곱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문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을 보면 야곱은 자신이 깨달은 언약을 죽을 때까지도 절대로 잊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족장시대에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언약이 가나안 땅과 메시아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대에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될 언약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재림과 세계 선교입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은혜의 장소를 이삭이 기억하고 그 은혜의 장소를 야곱이 기억하면서 헷사람인 에브론에게서 산 그 굴에 장사를 지내달라고 할 정도로 은혜의 장소와 약속의 장소, 언약의 장소를 평생 동안 잊지 않고 산 것입니다. 이것이 야곱의 복을 받는 비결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받은 그 장소를 절대로 잊지 않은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언약과 그 언약을 받은 은혜의 장소를 이삭이 기억했고 야곱에게 전달했습니다. 야곱은 그 언약과 장소를 절대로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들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 무엇을 생각하셨습니까? 언약과 은혜의 장소인 교회당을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하며 나는 과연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겨야겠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오늘 묵상하시면서 큰 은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새 아침의 말씀, 지금까지 경기도 시흥시 매화동에 있는 꿈나무 교회 이성배 목사의 말씀을 보내드렸습니다.